이번에 수리하게 될 모터는 가와사키 서보 모터입니다. 5kW 모터고 2000rpm까지 돌아가고 내부에 브레이크 있는 타입입니다. 브레이크 전원 케이블, 파워 전원 케이블, 엔코더, 이건 엔코더입니다. 일단 뭐가 문제인지 한번 열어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모터를 열어봤습니다. 이거는 베어링 외경에 홈을 내서 이렇게 모터를 베어링을 고정할 수 있게끔 만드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 판을 뺄 수 있습니다. 대신 이 베어링을 교체를 하려면은 동일한 베어링에 가공을 해야겠죠. 가공을 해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터 내부에 웨이브링 총 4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뒷베어링 완전 완전 갔어요. 그리고 브레이크 상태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지금 밀릴만 하네요. 이 정도면. 브레이크 마찰이 심해지면서 여기 보시면 이 정도면 브레이크가 밀릴만 합니다. 브레이크 리페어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터 내부는 생각보다 상태가 좋고 로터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이거는 오일 실, 앞쪽에 들어가는 oil seal, oil seal도 교체해줘야 될 것 같고, 네. 엔코더입니다. 이거는 이 엔코더는 내부 디스크가 필름 디스크로 돼 있어서 되게 중요하게 소중하게 보관을 해야 됩니다. 까딱 잘못했다가는 엔코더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수리하고 구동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